자, 지금 특검의 논란이 뭐가 있습니까? 대통령한테 물리력을 행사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난번에 오상종 단장님께서 이 특검 그리고 서울구치소장 그 관련자들에 대해 모두 다 직권남용 특수협박 강요 감금죄로 고발장 넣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와 관련돼서 윤석열 대통령 변호인단 측도 고발장 낼 거라고 말씀드렸는데요. 내신다고 해요. 감금 미숙 독직 폭행으로요. 자, 그러면 앞으로 이와 관련돼서 수사기관이 어떤 수사를 할 것인지, 법원이 어떻게 할 건지 우리가 지켜봐야 되는 건데, 이런 과정 속에 대통령이 뭐라 말씀하셨냐면요. 공소장이 법정에서조차 말이 안 된다고 지적받는 건 특검 권위가 무너지고 있음을 상징이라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왜냐? 우리가 여러 차례 특검의 문제점이 뭐라 말씀드렸죠? 일예로 내란 특검. 이들이 내란 특검 만든 이유가 뭐였어요? 외환죄라는 미명으로서 내란 특검을 만들었고 그 내란죄 수사를 이어갔던 게 바로 이 특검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들이 내란죄는커녕 일반 이적죄를 요구했지만 일반 이적죄는커녕 다 직권남용이었습니다. 사실상 말도 안 되는 이유만으로 외환이 아니라 직권남용 가지고 대통령을 이렇게 탄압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으로 이들이 기소를 했는데 그 기소장이 어떻게 되고 있는 겁니까? 완벽하게 법원에 의해서 수정되고 있습니다. 법원이 특검을 향해서 법 해석은 법원의 역할이고 공소장 기재가 부적절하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특검이 지금 공소장 안에다가 이렇게 썼다라는 거예요. 윤석열 대통령의 고교 졸업과 사법고시 합격 시기를 공소장에 적었답니다. 이걸 왜 적는 겁니까? 이해가 안 가는 거죠. 심지어는 공소장 안에 법 조항 인용을 넘어 해석까지 넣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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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유 때문에 대통령은 유죄입니다 라는 게 아니라 법을 넘어서 이 법이 이렇게 해석되기 때문에 이래서 유죄입니다 라고 말하는 겁니다. 법 해석, 그와 관련된 판결은 법원이 하는 건데 특검이 지금 이런 내용을 넣었다는 건 뭐겠습니까? 이 공소장이 굉장히 빈약하다는 거죠. 넣지 않아도 될 내용을 넣었다라는 건요, 공소장 내용 굉장히 빈약한 겁니다. 이러니까 어떻죠? 주둥이가 길어질 수밖에 없지. 이들이 얼마나 늘 내용이 없으면 하다 못해서 대통령 신병 관련된 문제, 하다 못해서 증거물이 아니라 법 해석을 넣겠습니까? 특검이 지금 얼마나 무리한 수사를 하고 있는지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과정 속에 더 어처구니 없는 곳이 있습니다. 거기가 어디냐? 대통령한테 물리력을 행사했던 김건희 특검이에요. 자, 이들이 어떤 내용을 내고 있냐면 김건희 여사가 명태균의 무상 여론조사를 묵시적으로 지시했다라는 거예요. 이 묵시적이란 얘기를 이렇게 또 들을 줄은 몰랐습니다. 기억하시죠? 과거 김명수 대법 시절 박근혜 대통령을 향해서 뇌물과 관련돼 묵시적 청탁이라고 말하지 않았습니까? 바꿔 말해 박근혜 대통령께서 최순실 씨한테 텔레파시로 뇌물 줘 라고 묵시적으로 청탁한다는 시대의 말도 안 되는 판결문이 나왔는데 그걸 지금 따라다가 특검이라는 곳에서 김건희 여사가 명태균한테 무상 여론조사를 묵시적으로 지시를 했다라는 겁니다. 아니, 지시를 어떻게 묵시적으로 합니까? 지시라는 건요, 위에 사람이 밑에 사람 하다라는 것 아니겠어요? 근데 묵시적으로 말도 안 했는데 어떻게 지시가 내려가냐고. 논리적으로 말이 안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들이 주장하는 게 뭐냐? 이 내용 때문이래요. 명태균이 윤석열 대통령 여론조사와 관련돼 가지고 뭐 돌연 중단됐다 라는 기사를 보냈고 김건희 여사가 어쩌죠 라고 말했는데 이게 지금 김건희 여사가 명태균한테 무상 여론조사를 하는 묵시적 지시라는 겁니다. 이게 어떻게 지시입니까? 그러면 제가 특검의 논리대로 물어볼게요. 당신들이 말하는 묵시적 지시라고 말하면 이재명의 위증교사는 뭐라 말할 겁니까? 있는 그대로. 이재명 뭐라 그랬어요? 그런 얘기 해주면 되지 라고 말했습니다. 특검 주장에 따르면 어쩌죠? 이 한마디만으로도 묵시적 지시라면서요. 그러면 이재명의 위증교사 있어서 그런 얘기 해주면 되지 라는 건 뭐라고 말할 거냐고요. 보는 것처럼 지금 특검이라는 모든 곳에서 수사를 어떻게 이어나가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린 이걸 두고 뭐라 말하죠? 빈수레가 요란하다고 말하는 거예요. 단독 보도로서 언론에 마구 흘려주고 언론들은 그와 관련돼서 제대로 된 팩트체크, 어떠한 문제를 제기하지 않으며 받아쓰기만 하고 있는데 막상 뚜껑을 열어보고 주장하는 바에 따르면 공수처 안의 내용에 넣지 말아둘 내용을 장황하게 넣어놨고 그나마 한다는 말이 묵시적 지시라는 게 말이 됩니까? 이게 바로 지금 특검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저는 이 과정 속에 한 군데를 찍고 싶습니다. 거기가 어디냐? 바로 법원이에요. 결국에는 특검이 이렇게 수사를 이어나가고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가 이 고초를 겪는 이유도 뭐겠어요? 법원이 문을 열어줬기 때문이죠. 특검의 이 말도 안 되는 내용들, 이 말도 안 되는 수사 과정들을 법원이 법에 따라 제대로 제동을 해야 되는데 법원이 그걸 제동을 안 했기 때문에 특검이 이렇게 무리하게 수사를 이어나가고 말도 안 되는 언론 플레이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래서 지금 이 나라 사법부, 저는 판사들이 가장 문제 있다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요즘 따라 민주당이 뭔가 하나 이상한 게 있지 않습니까? 더 나아가 이재명이 뭔가 하나 이상한 게 있지 않습니까? 조희대 얘기를 안 해요. 사법부 얘기를 안 합니다. 왜 그러겠습니까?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다 해주기 때문이에요. 최근에 어떤 일이 있었죠?
대법이 이재명의 최측근인 김용에 대해 보석 석방을 해줬습니다. 무려 2심 그리고 1심에서조차 징역 5년 실형을 받았는데 대법이 보석 석방해준 거예요. 그리고 어제 석방되는 현장에 민주당 의원들이 우르르 마중을 갔고요. 이 과정 속에서 김용 무죄 선고라고 대법을 압박을 했다라는 거예요. 사법부, 대법에 대해서 어떤 여론몰이를 하고 있는지, 어떤 압박을 하고 있는지 우리가 볼 수 있는 건데, 중요한 건 이 대법의 결정에 대해서 그 어떤 언론도 문제를 제기를 안 한다라는 겁니다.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대법이 김용에 대해서 보석 석방을 해줬다고요. 그러면 왜 김용이 보석 석방이 됐느냐? 이 나라 형소법에 따르면 제92조 구속기간의 갱신이라고 있습니다. 구속기간은 2개월로 하고 그걸 3번 연장할 수 있어요. 즉, 한 사람이 법정 구속될 때마다 최대 구속기간은 6개월입니다. 김용이 2심에서 5년을 받더라도 6개월 구속기간 내에 뭘 끝내야 되는 겁니까? 재판을 끝내야 돼요. 즉, 1심 끝나고 2심 끝났기 때문에 대법이 6개월 안에 판결을 내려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과정을 볼게요. 언제 넘어갔냐? 지난 3월 20일 날 최종적으로 넘어갔어요. 6개월, 8월 20일 전까지 김용에 대해서 대법이 판결을 내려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대법이 판결 내렸습니까? 판결 안 내렸잖아요. 이러니까 법원이 김용에 대해서 보석으로 풀어준 겁니다. 이게 어이가 없는 게 뭐냐면요. 김용은 어떤 사람입니까? 1심, 2심 모두 다 유죄 받았어요. 1심도 5년, 2심도 5년. 100번 양보해서 대법이 6개월 안에 판결을 못 내린다고 쳐요. 그건 어떤 경우죠? 1심과 2심이 갈렸을 때죠. 1심이 무죄, 2심이 유죄, 또는 1심이 유죄, 2심이 무죄, 이런 식으로 갈렸다면 대법이 6개월 이상 걸렸다고 100번 양보할 수 있어요. 그런데 김용 어떤 상황입니까? 1심도 징역 5년 유죄, 2심도 징역 5년 유죄입니다. 다 유죄였어. 그러면 대법이 이와 관련돼서 6개월 안에 못하는 게 말이 됩니까? 더 말이 안 되는 거죠. 이 말은 지금 뭐겠습니까? 대법이 이 정권의 눈치를 보면서 김용 재판을 질질 끌다가 김용을 보석 석방으로 사실상 풀어준 거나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이 과정 속에 우리가 한 명이 더 떠오르죠. 그게 누굽니까? 이화영입니다. 자, 이화영도 얼마나 말이 안 되냐면은 최근에 이화영 관련돼 가지고 국민참여 재판을 받는다는 뉴스 보도가 나왔습니다. 이게 얼마나 이해가 안 가면, 원래는요, 대법이 이와 관련돼서 기각을 내렸습니다. 자, 그러면 왜 기각을 내리느냐?
잘 아시는 것처럼 이화영은요, 싹 다 유죄예요. 정치자금 위반, 뇌물, 외국환 거래법, 증거인멸교사, 1심, 2심 대법까지 싹 다 유죄였습니다. 즉 이화영에 대한 모든 법적인 내용은요, 사법부, 판사들이 결론을 다 내려준 거예요. 그런데 이걸 국민참여재판을 여는 게 말이 됩니까, 신규 여러분들? 판사들이 법적으로 더 잘 알겠습니까? 일반 국민들이 법적으로 더 잘 알겠습니까? 판사들이 더 잘할 것 아니겠습니까? 왜냐? 사법고시 통과했잖아요. 왜냐? 맨날 판결문 쓰잖아요. 그런데 이미 1심과 2심과 대법에서 모두 유죄를 내린 사람을 이미 판사들이 판결을 내렸는데 그걸 국민참여재판을 가는 게 말이 되냐고요. 이 나라 사법부, 특히 대법이 얼마나 이 정권의 눈치를 보는지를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이러니까 지금 특검의 자동문을 열어주고 김용 풀려나고 아주 난리가 나고 있는 거죠. 왜 갑자기 민주당과 이재명이 사법부를 안 때리는지, 왜 대법을 안 때리는지 우리가 이 상황들을 통해 확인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진짜 이번 사법부 우리가 갈아야 된다. 이거 그냥 뒀다가는 진짜 이 나라 삼권분립 완벽하게 무너진다 라는 말씀을 드려보는 겁니다. 우리가 더 목소리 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목소리를 내미 있어서 결국 뭘 해야 되겠어요? 제도권에서 바로 잡아줘야죠. 그렇기 때문이라도 이번 전당대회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첫날 투표율이 37.51%로 한동훈 때보다 높다고 합니다. 7.5%나 높아요. 우리가 여기서 제기해야 되는 한 가지 포인트는 무엇이냐면 대통령 탄핵 이후 벌어진 전당대회입니다. 심지어 대선 패배에 이어진 전당대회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투표율이 한동훈 때보다 7.5% 높다라는 건 그만큼 우리 우파 국민들이 이 전당대회 관심도가 높다는 거고 그만큼 우리 기대치가 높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이라도 이번 전당대회 차기 꾸려지는 지도부는요, 자신들이 말로 했던 그 모든 약속을 지켜야 되고 우리는 그걸 분명히 지켜봐야 되는 겁니다. 한동훈은 뭐하고 있느냐? 투표했습니다. 조용히 상식의 힘을 보여주십시오. 저는 이것만큼 비겁한 게 없다고 생각해요. 우리는 여러 차례 한동훈을 향해서 나와라! 나오면 우리가 결판을 내주겠다 라고 말했는데 지가 나와도 안 될 것 같으니까 안 나왔고 조경태 시켜서 나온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놓고 계속 뒤에서는 조경태를 밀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제가 왜 이걸 두고 조경태라고 말하냐? 한동훈의 상식의 힘, 친한계라 말하는 한지아가 대놓고 조경태란 사진을 찍으며 상식의 힘이라고 쓰고 있습니다. 이래도 모르겠어요? 우리가 어떤 사람들을 지금 문제를 삼아야 되는지, 우리가 왜 똘똘 뭉쳐야 되는지 한 번 더 강조를 드려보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주둥이로만 싸우겠다고 말하는 게 아니라, 주둥이로만 죽을 각오로 막겠다고 하는 게 아니라 진짜 행동으로 보여주는 사람이 이번 지도부가 돼야 된다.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제대로 된 일을 하기 위해서는 미꾸라지 한 마리도 절대 못 들어와야 된다. 이번 전당대회는 당대표, 최고위원, 심지어 청년 최고위원까지 중요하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려보는 거예요. 그래야지만 우리가 한동훈을 비롯한 이런 사람들을 확실히 쳐낼 수 있고, 다시는 우리 내부에서 좌파들의 무기를 들어다가 내부 총질하고 자기 정치하는 인간들을 사라지게 만들 수 있다. 그래야지 우리가 이 좌파들의 문제점, 이재명 정권의 문제점을 더 많은 분들에게 알리고 우리가 그 여론전을 통해서 이 정권을 무너뜨릴 수 있다라는 말씀을 제가 한 번 더 강조드려 보는 겁니다. 저도 열심히 할 테니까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함께 해주시기를 마지막으로 부탁을 드려보며 오늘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시간 끝까지 여러분 감사합니다.